산부인과 의사지만 오늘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산부인과에 국한된 건 아니고요. 저도 이 건강 강좌를 준비하려고 막 찾아봤어요. 다른 과, 제가 모르는 거. 그래서 오늘 저기 막 동영상 찍고 있는데 제가 하는 얘기 중에 제 전문 분야가 아닌 건 거짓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적어도 아, 이런 분야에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구나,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하기 전에 요게 공상과학 영화인데요. 잠깐 보시면 아기가 아파요. 그래서 저기 딱 누웠더니 아기 이름이 나오고 아기가 어디가 아픈지를 스캔을 한번 하니까 딱 진단명이 나와요. 그리고 스캔을 한번 더 하니까 아기가 다 낫대요. 되게 좋은 세상이겠죠. 아직은 저런 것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로봇 수술하면 대부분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세돌 구단이고요. 알파고라는 애가 이세돌 구단을 이겼죠. 그래서 로봇 수술하면 인공지능을 가진 로봇이 수술 기계를 움직이는 저런 게 아닐까라고 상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저 아래 보이는 거는 이대서울병원에 들어있는 로봇 수술 기구고요. 저걸 실제 조작하는 거는 의사예요. 실제로는 의사가 로봇을 조종하는 이런 게 더 맞는 거죠. 수술을 생각해보면 예전에 이렇게 의사들이 가위, 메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수술을 진행했었는데, 로봇 수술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이렇게 의사가 조종간에 앉아서, 그리고 저쪽 환자 있는 쪽에서는 로봇 팔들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떨어져 있어요. 그럼 로봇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영화 아이언맨 보시면 저 옷이 혼자 움직이는 거 아니죠. 안에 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거를 더 강화시켜주는, 내가 하늘을 날고 싶으면 날게 해주고 멀리 보고 싶으면 멀리, 멀리 보게 해주고, 그것처럼 로봇 수술 기구들은 의사의 눈을 강화시켜주고 의사의 손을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손에서 에너지 나가고 이런 거 아닌데 로봇 팔들에서 수술에 필요한 에너지가 나가고, 이런 기구들을 사용해서 수술하는 게 로봇 수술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안전에 대해서, 의료에 대해서, 먹는 거에 대해서 깐깐한 나라가 미국인데, 미국 식약청이라는 곳에서 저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로봇들을 이미 승인해서 세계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순환기내과에서 어떤 수술들을 로봇을 이용해서 하는지 보시면, 저기 보시면 심장이 보이죠? 파워포인트 없죠. 그 왼쪽 위에 보시면 심장이 있고 그 옆에 혈관이 하나 보여요. 그 옆에 보면 안에가 막혀 있어요. 저게 나이가 들면 지방이라든지 이런 동맥경화증이 생기면서 막히는 상태고요. 파워포인트. 그럴 경우 그 아래쪽을 보시면 혈관에 뭉쳐져 있는 것들을 빼기 위해서 관을 넣고 그거를 확장시켜 주거나 또는 그런 노폐물들을 제거해 주는 수술들을 받게 되죠. 오른쪽 사람 모양에 보면 화살표가 두 군데 있어요. 하나는 오른쪽 아래 다리 쪽으로 가서 심장으로 관을 넣어서 심장을 확대시켜주는 그런 시술을 하게 되고, 또는 오른쪽 손으로 들어가서 그런 걸 확대시켜주는데, 여기 보시면 그 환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의사가 손으로 관 넣는 거, 그런 수술들을 하게 되죠. 근데 이런 시술을 할 때 의사의 숙련도가 매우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손이 야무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손이 좀 둔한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을 넣어서 심장까지 도달하는 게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이런 로봇 수술 기구가 이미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의사는 앉아 있고 환자는 저쪽에 누워 있고 로봇 팔이 들어가서 그런 관을 넣어주고, 의사는 게임하듯이 조이스틱을 가지고 조절을 해서 이런 것들을 넣어주는 거죠. 그랬을 때의 장점, 안전하겠죠. 미세한 조작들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들어가서 심장 안에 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해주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밖에서 조작을 할 수 있는 이런 장비도 있고요. 또 이건 또 다른 건데, 이렇게 환자 누워있고 이런 로봇을 연결해주면 여러 가지 관들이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그런 로봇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는 확장시켜주는, 이게 심근경색 얘기하는 게 이 질환이거든요. 갑자기 악 그러면서 가슴 아프다 그러고 응급실 가서 시술하게 되면 저런 건데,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심장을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으면 안 나와요. 그래서 아까 보였던 조그만 관을 넣어서 심장에 보이는 약물을 계속 쏴주면서 엑스레이를 계속 찍거든요. 근데 엑스레이 자체가 의료진한테도 환자한테도 어떤 암을 유발하거나 방사선 조사량을 증가시키는데, 이거는 아예 옆쪽으로 MRI, 그러니까 방사선이 없는 거죠. 이런 장비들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얘도 로봇이죠. 마찬가지로 안에 3차원으로 된 영상을 보면서 의사가 혈관 안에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시술을 하게 되는 그런 장치입니다. 정형외과에서도 이런 로봇 수술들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나이가 들어서 관절염이 생겨서 이쪽 관절들이 다 망가졌죠. 그랬을 때 인공관절을 이렇게 쇠로 된 거를 집어넣게 되는데, 또는 반쪽만 망가졌을 경우엔 반쪽만 인공관절을 넣는 그런 수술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보시면 의사들이 여기 뼈를 깎아내는 거죠. 인공관절 넣을 때를. 이런 로봇은 뭐냐면 이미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렇게 파랗게 된 부분들이 깎아낼 자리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센치를 재거나 그러지 않고 게임하듯이 저런 파란 부분들을 보면서 제거한 다음에 관절을 넣어주면 딱 아기가 맞는 그런 식의 로봇이 이미 개발되어 있습니다. 또 이 로봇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깎아내야 될 자리를 이미 다 표시를 해놨어요. 3차원으로 MRI나 수술 전 검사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기구를 통해서 우리가 깎아낼 부분들을 충분히 깎아내고 관절을 넣어주면 중간에 실수도 없고 정확하고 환자도 편한 그런 로봇 수술 기구들이 이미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신경외과에서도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요 영상은 보시면 척추에 문제가 있는 환자예요. 그래서 이미 MRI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다 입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영화에서처럼 스캔을 해요. 그래서 어느 부위에 척추를 뚫어서 우리가 나사를 박고 고정을 해야지 환자가 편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지를 얘가 다 정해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피부 절개를 통해서 뼈가 어느 쪽에 위치를 하고 어느 쪽을 해야 될지, 혹여라도 실수가 있으면 척추면 사람 움직이는 것과 관련되니까 매우 중요한데 그런 오차들을 최대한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로봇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머리에 관한 건데요. 뇌에 문제가 있어서 뇌에다가 바늘 같은 걸 꽂을 때 얘가 와서 전체를 스캔을 하고, 아, 어느 부위에 바늘을 꽂아야 되겠다, 그거를 이미 정해주는 거죠. 그리고 의사는 그 자리에 하면 되고. 결국 로봇이 수술하는 건 아니고 사람의 손을 거치지만 사람의 그런 수술을 할 때 최대한 정확성을 띌 수 있는, 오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로봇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산부인과나 외과, 이비인후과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로봇들, 왜 로봇을 할까? 의사들이 배열고 수술을 예전처럼. 어떤 분들은 환자분 오셔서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배를 열고 수술하면 깨끗하게 수술을 하는 거고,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 구멍을 뚫어서 수술을 하면 깨끗한 수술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의사들의 개념은 달라요. 왜냐하면 배를 열면 여기 보시면 이게 산부인과 외과 수술하는 거거든요. 배를 이만큼 열고 안을 봤어요. 그리고 이건 산부인과 수술하는 장면인데 이렇게 열 수밖에 없는 건 일단 사람 손이 들어가야 돼요. 만져봐야 되고, 그리고 뗀 것들을 꺼내야 되고, 그리고 눈으로 봐야 되니까. 근데 수술한 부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일단 많이 열면 피가 많이 나요. 그럼 환자 회복이 느려지겠죠. 또 많이 열면 이런 데 감염의 위험성이 있어요. 그럼 수술 후에 염증 생기고 불필요한 항생제를 쓰게 되고 이런 문제들. 또 많이 열면 환자들 입장에서는 통증이 많이 생기죠. 그럼 빨리 못 움직여요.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회사에 빨리 못 가고, 학생은 학교에 빨리 못 가고, 또 배가 아파서 기침을 잘 못해요. 기침을 못하면 안에 가래를 뱉어내야 되는데 가래를 못 뱉어내니까 폐렴, 염증 같은 합병증들이 발생되기 쉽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열고 그리고 충분히 만질 수 있는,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수술들을 시행을 했었어요. 근데 점점 이런 환자들의 상태, 환자들의 통증, 미용, 그 다음에 일상생활로의 회복 등을 빨리 해주려고 의사들이 개발했던 게 이런 복강경들이에요. 여기 보면 손 대신에 카메라를 들어가서 눈 대신에 보고 손 대신에 이런 기구들이 들어가서 수술을 대신하는, 이게 복강경 수술이거든요. 그러고 났더니 더 욕심이 생기는 거죠, 의사들도. 왜? 상처가 3개인 것보다는 하나인 게 덜 아플 거고, 상처가 3개인 것보다 하나인 게 아까 말씀드렸던 염증이라든지 회복 속도가 훨씬 빠를 테니까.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배꼽 하나에다가 여러 개의 기구를 넣어서 수술하는 시대까지 왔어요. 근데 이런 기구들의 문제점이 있어요. 사람 손이 들어가서 수술을 하면 어느 각도든지 움직일 수 있어요. 어떤 장기는 이렇게 잡아야 되고 어떤 장기는 이렇게 잡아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수술 기구들 보시면 끝이 열렸다 닫혔다만 해요. 그럼 각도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수술했던 장면인데 이렇게 복강경 하면 3개 정도 뚫고 수술을 하게 되고요. 수술 후의 상태는 이렇게 구멍이 3개, 또 복잡한 수술 같으면 옆에 하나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배꼽 하나 가지고 이제 수술하는 시대가 된 거죠. 여기 보시면 실제 환자 사진이고 배꼽만 절개를 하고, 이게 이대서울병원에 들어와 있는 지금 로봇이고요. 이렇게 배꼽에 연결했어요. 그 다음에 가까이서 보면 배꼽 하나에 이런 뚜껑을 덮고 거기다가 기계를 놔요. 이게 수술 3개월째 사진이에요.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환자예요. 거의 흉이 없죠. 네, 자세히 보면 있어요. 근데 이 아주머니의 배꼽을 자세히 보는 남자가 저 말고는 없잖아요. 아무도 안 보잖아요. 멀리서 보면 흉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근데 흉보다 더 중요한 건 통증이 적고요. 회복이 빨라요. 그리고 아주머니들 특성이 나는 배꼽에 흉이 하나 있는데 앞에 환자는 흉이 3개 있어요. 그러면 나는 훨씬 더 건강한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복강경 했을 경우에 또 문제 뭐냐면, 여기 보시면 제가 실제 수술하는 장면이거든요. 편해 보이세요? 불편해 보이지 않으시나요? 허리는 다 틀려져 있고 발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한 3시간, 4시간 암수술하고 나오면 다리를 절어요, 의사들이. 그리고 처음 병원 가셔서 의사 너무 젊으면 기분 어떠세요? 저 처음에 조교수하고 어렸을 때 산부인과 진료 본다고 앉아있으면 아주머니들 들어와서 그냥 나가셨어요. 의사 너무 어리다고. 이제 안 나가요. 근데 그때는 나가시는 게 서운했는데 지금은 안 나가시는 게 서운해요. 나이가 든 거죠.
근데 되게 의사로서의 성숙도를 생각해 보면, 특히 수술하는 의사들 보면 제가 그렇게 나이가 많은 건 아닌데 45은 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사로서의 산전수전을 겪는다고 그러죠. 합병증도 보고 어떤 응급 상황에서 대처하는 것도 보고. 근데 45이 넘어가니까 노안이 와요. 그러니까 배우기가 힘들었는데 다 배웠더니 이제 체력이 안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아까 로봇 사진 보셨죠? 앉아서 더 잘 보이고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 그게 의사만 편한 걸까요? 암 수술하는데 3시간, 4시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야 되는 게 의사의 소명, 직업윤리 하죠. 근데 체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누구나. 아무리 훌륭한 의사도. 그랬을 경우에 로봇을 사용하고 의사가 편해서 집중도 있는 수술을 한다면 그 결과가 결국은 환자한테 가는 것 같아요. 환자의 합병증이 줄고 환자의 수술 성공률이 높아지는. 그리고 또 하나 이 사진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여기는 이 친구예요. 외래에서 보시면 환자분들은 저만 보시잖아요. 그리고 저만 결정을 해서 저한테 수술을 받으시는데 수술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이 친구들 반대편에서 뭘 잡고 있죠. 수술에 참여를 해요. 누가 들어오는지 몰라요. 환자분한테는 선택권이 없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시대가 바뀌어서 의사한테도 그런 선택권이 없어요. 병원 순서대로 그냥 스케줄대로 들어오는 거죠. 이런 보조의사 또는 보조자가 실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날 수술 잘 되겠죠. 근데 만에 하나 초보자가 들어왔어요. 근데 내가 수술을 받는 사람이에요. 기분 나쁘시겠죠. 걱정되죠. 근데 로봇 수술하면 보조자가 없어도 돼요. 모든 손, 수술 기구가 3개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걸 의사가 다 컨트롤을 해요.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는 그게 로봇이에요. 여기 보시면 저거든요. 그리고 저기 로봇이 있어요. 로봇 팔이 3개. 보조자는 옆에서 안에 넣어줄 수 있는 거, 바늘, 실, 또는 안에 거즈, 안에 출혈됐으면 출혈을 빨아들이는 정도의 작업만 해요. 잡아주거나 이럴 필요가 없어요. 의사도 편하겠죠. 안정되고. 그렇기 때문에 로봇 수술이 우리가 정확도를 요구하는 수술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로봇들이고, 앞에 보여드렸던 로봇들, 그런 것들은 외국에서 지금 판매되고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것들이고요. 지금 이 다음에 영상으로 보여드릴 것들은 이런 로봇 기구의 일종인데 다양한 형태들이 있어요. 그냥 아, 저런 게 있구나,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까는 한 덩어리에서 팔이 여러 개 나왔는데 얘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냥 환자가 딱 오면 그냥 갖다가 붙이면 되는 그런 로봇인 거죠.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사는 밖에서 오락하듯이 편하게, 그리고 안에 손처럼 꺾이죠. 기구들이 자유자재로. 그러니까 신경이라든지 이런 손상들, 그런 것들을 피할 수 있고 큰 혈관의 손상도 피할 수 있죠. 또 요거는 이비인후과나 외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로봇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지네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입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환자의 입으로 점점 들어가죠. 그리고 의사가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움직여요. 그리고 이런 관절이 있는 손처럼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절제해야 될 부분을 절제하는. 여기는 기도예요. 기도. 숨쉬는. 요거는 단순한 형태로 딱 들어가면 코브라처럼 들어가서 카메라가 나오고 그 밑에 이렇게 꺾이는. 근데 이게 꺾이지 않는다 그러면 자를 수는 있는데 정확하지 않겠죠. 이렇게 수술하는 것도 있고. 그러면 왜 로봇 수술해야 되냐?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사의 눈을 강화시켜요. 크게는 10배까지. 그러니까 현미경 보고 수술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3차원. 우리가 화면 보고 복강경 수술하면 거리감이 없거든요. 근데 양쪽 눈을 통해서 3D 영화 보는 것처럼 그런 3차원을 구현해요. 그리고 손목이 완전히 꺾이는, 그래서 자유롭게 좁은 공간에서도 움직일 수 있는 영상 정교함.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앉아서 수술하고 본인이 다 컨트롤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집중도가 좋아질 수 있죠.
그럼 이런 것들이 어떤 결과를 낳냐? 일단 흉터는 작아질 거예요. 그리고 환자가 아프지 않고 합병증이 적으니까 입원 기간도 단축되고, 그다음에 10배로 확대된 상태에서 수술하니까 조금만 출혈이 있는 것도 의사가 다 알아요. 지혈이 빨라지니까 출혈량도 감소를 하고, 출혈량이 적으니까 수혈 가능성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런 정확한 수술을 했을 경우에 열 나는 것도 많이 감소를 해요. 왜? 주변을 많이 안 만지거든요. 배를 열고 수술을 하다 보면 의사가 들어가서 꼭 수술 부위가 아닌데도 치우느냐고 여러 장기들을 만지게 돼요. 그런 것들이 발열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합병률 감소할 수 있고, 그다음에 복강경 수술하다가 아, 너무 수술이 어려워, 너무 출혈이 많아, 그래서 개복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있는데, 로봇 수술은 구멍 뚫고 하다가 개복으로 전환되는 확률이 확실히 낮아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이거 들으시면서 꼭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러면 로봇 수술이 만병통치약이냐? 아니에요. 만병통치약은 없잖아요, 세상에. 그러면 어떤 환자에서는 로봇 수술을 하면 안 되는 환자도 있어요. 어떤 사람? 난소암인데 막 다 퍼졌어요. 구멍 뚫어서 우리가 원하는 모든 암 조직을 제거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개복해서 수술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안에 물혹이 생겼어요. 근데 너무 커. 구멍을 뚫다가 그 물혹을 터트릴 정도의 상황. 또는 배를 열고 수술했는데 1시간이면 수술하는데 로봇 수술했더니 7시간 걸려요. 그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누가 오늘 이거 강의 듣고 얘기할 때, 아, 그 로봇 수술 안 되는 사람 있어요. 맹신하시면 안 돼요. 모든 의학은 항상 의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을 진찰했던 의사한테 내가 이런 걸 아는데 되냐 안 되냐 충분히 상의하고 모든 수술, 시술을 결정하셔야 되지, 이거 조금 듣고 네이버에서 조금 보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꼭 명심하실 게, 아, 이대 서울병원에 로봇이 있는데 좋대, 그거면 돼, 이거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발전되고 있고 그 중에 내가 생긴 질환이 이런 것들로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가시면 좋지, 섣불리 맹신하지는 절대 마세요. 그리고 새로운 기구가 나오면 핸드폰 사용하면 저희 아들이 저보다 잘 쓰거든요. 왜냐면 저보다 걔가 많이 하니까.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기구가 나오면 제일 많이 써본 놈이 제일 잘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그 아주머니들이 의사 어려워 그러면서 나가셨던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 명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